선생님이 가르친 대로다가 따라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는 이름을 안 밝혔네. 이름이 흔해가지고 저기 강경자입니다.
여기가 음성 제일 끝이에요. 이렇게 넘어만 가면 경기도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더 많이 해요, 정말.
지환아!
좋다. 자, 안녕하세요. 여기요, 음성에 왔습니다. 음성에서 우리 지난 2019년도 1월 26일 날 고고장구 전국 고고장구 페스티벌이 펼쳐졌죠. 그 당시에 우리 음성에서 한 10여 명 이상이 정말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장구를 들고 우리 광명까지 오셔서 무대에 올라가셔서 너무나도 멋진 연주를 해주셨는데, 이제 드디어 제가 1년여 가까이를 우리 음성 예술재생촌에 계신 분들을 지도를 해왔어요. 근데 이제 1년도 넘었고, 그리고 또 이분들에게 좀 더 고급 스킬을 알려주고, 그리고 또 이분들에게 정말 이제 우리 예술단에서 활동하면서 더 멋진 스킬을 익혀서 음성을 알리는데 최고의 예술단으로 기여할 수 있을 만큼 더 알려라 라고 또 우리 신영환 촌장님이 저한테 이렇게 또 어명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시간이 9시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참 잘하시는데도 더 고급 스킬을 알려주고 있네요. 이제 우리 음성군 품바 재생 예술촌이 음성에서 얼마나 많이 알려질까 귀추가 주목되는 시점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짜 잘 치거든요. 네, 잘 쳐서 소리를 잡아가는 그런 심화과정 단계까지 왔습니다. 자, 우리가 음성 품바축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성 품바 고고장구 예술단이 22일부터 시행하는 품바 예술축제에서 얼마나 많은 기량을 보일 것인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우리 박종식 우리 고모님이 아주 지워자 지워자 하면서 에너지 넘치게 힘찬 그런 에너지를 펼쳤어요. 제가 우리 전국 고고장구 1회 경연대회가 아닌 페스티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뭔지 아세요? 지워자! <laughs> 좋다! 너무 씩씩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임재영 쌤, 잠깐만요. 자, 우리 음성 품바 우리 고고장구 예술단이 탄생하기까지는 우리 옆에 계신 또 임재영 쌤의 아주 이쁘죠? 예, 저 닮았어요.
닮았나요? <laughs> 닮았어요?
네, 우리 임재영 쌤의 굉장히 그 에너지와 열정의 힘이 컸습니다.
닮았어, 닮았어.
리더십과 그리고 통솔력으로 늘상 늦게까지 남아서 같이 우리 고고장구 예술단을 또 끌어오는데 한몫하셨죠. 지금 우리 여기 옆에 뒤에 제 뒤에 계신 우리 김연희 단장님도 앞으로 나오시고 좀 가까이 모여주세요. 모여줘. 네, 제가 우리 고고장구 페스티벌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사과를 합니다. 이분들이 오셔서 제대로 자리를 못 찾고 헤매고 굉장히 많이 외딴 섬에 안착한 것처럼 그러셨는데 이래기 때문에 그랬고요. 앞으로 우리 고고장구 페스티벌에서는 늘 빼놓지 않고 음성 고고 예술단이 항상 참석을 할 것이고요. 또 우리 신영환 촌장님이 아주 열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고고 품바 고고 예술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예술단에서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씩씩합니다. 자, 고고장구 아자 아자 아자.
파이팅!
자, 고고장구 시작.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다시 고고장구! 아자, 아자, 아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품바재생예술체험촌 운영 매니저를 맡고 있는 이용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품바재생예술체험촌은 음성 품바축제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을 받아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저희는 그 5개의 체험관이 마련되어 있고요. 상시적으로 입주 작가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하게 체험 프로그램을 즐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계절에 맞춰서 공연이나 전시, 그 외에 다양한 행사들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예술창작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돋보이는 게 품바 고고장구입니다. 품바 고고장구는 작년 4월 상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그 수강생들을 길러냈는데요. 작년 12월에는 예술창작 아카데미에서 또 고고장구가 또 직접 발표회도 가지고, 그리고 그 교육을 받으신 수강생분들께서 또 굉장히 잘하셔서 열정도 굉장히 많으시고 해서 저희가 공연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공연팀으로서 또 음성 품바 축제를 비롯한 다양한 축제나 또 여러 가지 자원봉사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그 겨울에는 또 심화 과정이 있어서 또 좀 더 공연팀들이 더 심화적으로 레벨업을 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조승현 단장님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조금 멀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음성에 놀러 오시면 꼭 저희 음성군 품바재생예술체험촌 꼭 찾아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봤는데요. 저거 조승현 단장님이 너무 신나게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고고장구가 너무 신나고 재밌어서 여기 음성 품바 재생예술체험촌에 고고장구 상기 모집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배우러 왔습니다. 너무 신나고 재밌어서 열심히 해볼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것이 좋고 우리 소리가 좋고 우리 음악이 좋아서 품바 예술체험촌에 와서 고고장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음성군 품바 재생체험촌에서 저희가 벌써 고고장구를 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심화 과정을 통해서 열심히 고고장구를 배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지원아!
아랑고고장구 핵심 DVD 있습니다.